오늘 읽었던 말씀을 따라 제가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한 여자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린 남자가 있었어요. 그야말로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이 떨리는 이런 여자를 만난 것이지요. 그 여자를 얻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고라도 기꺼이 감당하겠다 하고 그만큼 사랑을 했습니다. 말하자면 그만 사랑의 콩깍지가 씌운 것입니다. 여자를 목숨처럼 사랑하니까 그 여자만 쳐다보면서 해바라기처럼, 해가 돌면 해를 따라 도는 해바라기처럼 그렇게 그 한 여자만 사랑했습니다. 저희 집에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저도 3년 전에 그런 일을 겪었는데요. 저 지구 반대편에 있던 저희 딸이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서 그만 데이빗을 따라 이 지구 반대편으로 와버렸습니다. 사랑의 콩깍지의 힘이 이렇게 크구나 하고 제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등장하는 야곱이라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너무나 어여쁜 라헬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첫눈에 반했어요. 열렬히 사모했지요. 드디어 결혼을 하려고 결심하고 외삼촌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7년이라는 기간 동안 일을 했는데 이 7년이 정말로 며칠 안 되는 것 같이 수일처럼 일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오랜 기다림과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야곱과 라헬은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라헬이 아기를 낳지 못하는 거예요. 애를 태웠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다려서 라헬은 드디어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겨우 두 아들을 낳았는데요. 요셉과 베냐민 두 아들을 낳고 라헬은 그만 일찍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야곱에게는 여러 부인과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풍습이지요. 그렇지만 특별히 라헬에게서 태어난 요셉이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스러웠습니다. 너무나 사랑했던 라헬의 분신이요, 또 라헬이 낳은 첫 아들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 야곱은 요셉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요셉을 위해서 색동옷을 지어 입히는 특별 대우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특별 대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철없는 요셉이 형제들이 입지 않는 색동옷을 저 혼자만 입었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특별 대우를 받았죠. 그러니까 요즘 애들 말로 치면 형들 앞에 가서 까불고 자랑한 것이죠. 나 옷 좀 봐라. 자랑질게나 했던 모양입니다. 또 이 야곱은 별명이 있죠. 꿈장이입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꿈꾼 이야기를 형들 앞에서 자랑했습니다. 형, 내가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11별이 나에게 절하잖아.
이런 꿈을 꾸었어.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곡식단들이 나에게 절을 하잖아. 이런 이야기를 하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형들은 굉장히 미워했습니다. 분노했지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불만까지 있어서 형들은 아주 싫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요셉과 형들 사이에는 미움이 쌓였는데 어느 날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양들을 치고 있는 형들을 찾아서 저 먼 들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들에서 집으로 돌아온 사람은 형들뿐이었습니다. 형들의 손에는 맹수에게 뜯겨 죽은 요셉의 피 묻은 옷이 들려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 그 아버지 야곱에게는 요셉의 피 묻은 채색 옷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맹수에게 뜯겨 죽어버린 요셉의 참혹한 죽음이 전해졌습니다. 애지중지하면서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던 아버지 야곱에게는 죽음과도 같은 가혹한 형벌이 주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의 죽음은 아버지 야곱을 깊은 절망과 고통 속에 빠지게 했습니다. 색동옷을 지어 입히고 다른 형제와 차별 대우를 하고 지극히 사랑하고 안아주었던 그 아들 요셉의 죽음을 전해들은 아버지 야곱은 이제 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부모를 먼저 떠나보내는 것은 인간사에 예정되어 있는 일입니다. 저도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참 많이 슬펐던 기억이 있습니다. 50이 넘어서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요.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지만 특별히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 너무 많이 슬펐습니다. 천국의 소망도 있었고 천국에서 만나자고 어머니하고 인사도 했지만, 그리고 또 자식이면 누구나 겪는 일이라고는 하지만 어머니의 죽음을 지켜보고 그리고 어머니를 먼저 보내드리는 것이 참 힘들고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하물며 오늘 이런 야곱처럼 자식의 죽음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일입니다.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다는 것은 그 자식을 보면서 부모로서 기뻐하고 또 꿈꾸던 그 모든 남은 삶들이 있잖아요. 기대하고 있던 삶들이 모두 송두리째 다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자식의 죽음 앞에서 야곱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자식의 죽음 앞에서 무력한 아버지는 슬피 울며 소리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도 고난 속에서 야곱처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런 적이 있었습니까?
여러분도 이 야곱처럼 무기력한 상황에서 눈물만 흘렸던 혹시 기억이 있습니까? 고단한 객지 생활입니다. 머나먼 타국입니다. 한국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 땅을 버려두고 이 땅에 와서 어쩌면 어떤 분들은 내 고국에서 살았던 시간보다 이곳에서 살았던 시간이 더 많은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그런 가운데 지금 또는 과거에 고통의 한가운데 있었던 적이 있습니까? 어쩌면 지금 이곳에 있는 여러분 중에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내 가슴 안에 이런 고통의 한가운데 서 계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시편 102편에서 시편 기자는 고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광야의 방아쇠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의 마심에는 눈물을 섞었나이다. 도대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으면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눈물이 음료가 되겠습니까? 잠을 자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고통 가운데 던져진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눈앞이 캄캄하다, 이런 말은 어떨 때 하는 말일까요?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사람을 갑자기 잃어버렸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너무 힘든 일을 겪을 때, 때로는 사정없이 인생의 시험 가운데로 던져질 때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눈앞이 캄캄하다. 죽을 것 같다. 죽고 싶다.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이렇게 견딜 수 없도록 깊은 고통과 슬픔 속에서 무력하게 외치는 인간의 탄식은 내가 인간이다, 나는 연약하다고 하는 연약함에 대한 인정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함에 대한 인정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탄식은 누군가의 도움과 위로가 필요하다고 하는 구조 요청입니다. SOS입니다. 나 죽을 것 같아. 나 좀 건져줘. 누가 날 좀 도와줘. 하는 이런 구조 요청인 것입니다. 이 불행한 가족사의 이야기는 한 아들 요셉만을 편한 아버지, 요셉만을 사랑하는 아버지와 그 요셉을 미워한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도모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중에 한 형제가 말리지요. 만류하지요. 요셉을 죽이지 말자 만류해서 그들은 요셉을 죽이는 대신에 돈을 받고 먼 곳으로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다른 아들들은 아버지 야곱에게 가서 이야기하죠. 아버지, 요셉이 죽었어요. 사나운 짐승에게 뜯겨 죽었어요. 이렇게 아버지 야곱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고통 가운데 던지셨습니다. 고통 가운데 던져진 야곱은 사정없이 던져져서 죽음과도 같은 고통의 세월을 경험하게 됩니다.
야곱은 오랫동안 죽은 아들 요셉을 생각하고 애통하며 슬피 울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요, 야곱이 모든 위로를 거절했다, 위로를 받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 뜻은 풀어서 해석하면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있는 고통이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누구도 이 야곱의 고통 속에 함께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함께 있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섣부르게 우리가 위로한다고 몇 마디 위로해봐야 그 위로가 진정한 위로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안에는 불과 몇 줄의 글로 나타나 있지만, 불과 네다섯 줄의 글로 나타나 있지만 이 야곱이 겪었던 이 세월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이야기가 이 안에 들어있겠지요. 아시는 것처럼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이 요셉은 훗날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종으로 팔려가서 온갖 고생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으로 말미암아 훗날 야곱의 온 가족이 애굽으로 와서 구원을 받게 되는 이런 역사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이를 알 리 없는 야곱은 나도 죽으련다, 죽겠다 하면서 슬퍼했습니다. 야곱은 이때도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을까요? 야곱의 인생길, 야곱은 130년의 험한 세월을 보내는 동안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그 약속대로 이를 통해 이전에 조상 아브라함에게, 그 조상 이삭에게 주셨고 또 야곱에게 주셨던 그 믿음의 약속을 하나님은 여전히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야곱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통에 빠졌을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합니다. 깨닫지도 못합니다. 그저 눈앞에 보이는 것에만 때로는 집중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 그냥 빠져버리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게 보이지 않는 어떤 것, 이 상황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축복으로 바꿔가고 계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고 고통을 축복으로 바꾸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것이 죽음과 같은 고통이라 할지라도, 자식을 잃어버린 그 야곱의 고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통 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기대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5장의 말씀, 산상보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고통받는 자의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친히 그에게 찾아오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실 고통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한 고통도 함께 더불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의 말씀대로 이 고통과 더불어 오는 애통이, 이 고통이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놀라운 축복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히브리서 2장 18절은 그 질문에 대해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혹독한 십자가의 고통을 예수님은 그 육체로, 그 몸으로 십자가 위에서 겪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지극한 사랑 때문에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고 함께 그 고통 가운데 계셨습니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에 하나님도 함께 그 고통 속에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탄식하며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시험 가운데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환난에 친히 동참하시고 도우시고 위로하시며 또한 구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멘.
이사야 63장 9절의 말씀은 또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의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나이다. 이사야 53장 4절로 5절의 말씀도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실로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야곱처럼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보았던 이 야곱처럼 고통 가운데서 잃어버린 것에 대해 슬퍼하는 이 애도는 당연히 필요합니다. 상담하시는 분들, 우리 심리학자들의 얘기를 들으면 이 잃어버린 것에 대한 상실에 대한 애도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을 억누르고 묻어버리면 그것이 쓴풀이가 되어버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여러분. 이 상실에 대한 애도와 슬픔이 지나치게 길면, 너무 깊이 빠져버리면, 그리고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않고 그대로 주저앉아버리면 그 슬픔이 온 영혼을 파괴하고 정상적인 삶을 완전히 파괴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파괴는 미래를 살아갈 힘, 삶의 모든 기력조차도 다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야곱은 어땠습니까? 슬퍼하며 낙심했습니다. 삶의 모든 기력을 잃어버리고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미처 훗날에 이 나라와 민족을 구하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결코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죽으련다, 죽으련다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야곱처럼 눈앞에 닥친 상황에 낙심하고 절망의 깊은 수렁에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죽겠다, 죽겠다 하며 절망의 한가운데서 삶을 포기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야곱의 삶 가운데서 삶이 끝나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목도했습니다. 지금 야곱이 서 있는 고통 한가운데 서 있는 이곳, 그 시간이 결코 야곱의 삶의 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모든 고통을 아시고 능히 도우시는 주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반드시 도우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주셨던 그 믿음의 약속을 변함없이 오늘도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당신의 약속을 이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소망을 붙들라고 오늘의 이 말씀을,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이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방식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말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 고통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따르는 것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고통은 어렵지만 고통 가운데서 지금은 비록 이해할 수 없지만 그 고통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고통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동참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옛날 야곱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훗날 야곱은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요셉과 만나게 됩니다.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 피 묻은 옷을 만졌던 그 아들 요셉과 믿을 수 없는 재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애굽에 도착해서 애굽의 바로왕 앞에 서게 되지요. 야곱은 그곳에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바로왕 앞에 자신을 소개하는 거죠. 바로왕이 너는 몇 살이냐? 너는 어떤 사람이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을 바로에게 소개할 때 내 나이 130살이다. 130세다. 그리고 지금까지 험한 인생길을 살아왔다. 이렇게 스스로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인생길이 그저 험하기만 했습니까? 외롭고 고단한 인생길 혼자 걸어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그 험한 인생길 가운데서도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야곱에게 다시 약속해 주셨습니다. 야곱에게는 약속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옛날에 고향에서 도망쳐서 외삼촌 라반의 집을 찾아가는 야곱에게 베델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조상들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다시 말씀하시고 결국은 야곱의 삶을 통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었죠. 그 12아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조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결국은 야곱에게서 열매를 맺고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의 민족을 이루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 우리 예수님의 손과 발에는 고통의 흔적인 못자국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주님의 손에 있었던 그 못자국은 참담한 실패를 의미하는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못자국은 주님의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혔던 그 못자국의 흔적, 주님의 손과 발과 육체에 새겨진 그 고통의 흔적은 바로 주님의 부활의 영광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수한 고난 가운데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에게도 이런 흔적이 있었습니다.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있는, 우리에게 있는 고통의 흔적도 단순한 흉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고난 가운데서 믿음의 사람이 믿음을 붙들고 침몰당하지 않았다고 하는, 일어섰다고 하는 믿음의 흔적입니다. 주님을 붙드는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었다고 하는 믿음의 흔적이며 믿음의 훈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동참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참혹한 십자가 너머에 있는 주님이 부활하셨던 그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기꺼이 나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성도의 곁에 우리 주님이 함께 서 계십니다. 우리가 고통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통과하면 그 십자가 너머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부활의 영광에 우리도 주님과 함께 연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통과하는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과만 한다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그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며 주님과 연합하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펴주시겠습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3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304쪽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형제들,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 삶의 고통을 통과한 사람들에게서는 좀 남들과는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몹시 힘들게 하지만 그 고통을 피하지 않고 그곳에서 그 고통과 부딪혀서 소망을 붙들고 살아온 사람은 무엇인가 좀 남다릅니다. 왜냐하면요, 사람은 그 고통을 통해서 성숙하고 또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통은 사람을 다듬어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어가는 다듬는 시간이 되는 것이지요. 고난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공은요, 시련과 고통을 견뎌낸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열매입니다. 넘어지고 상처받고 그래서 무릎이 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잘 걸을 수 있게 됩니다. 넘어지는 것, 무릎이 깨어지는 것 결코 겁내지 않고 서서 계속해서 걸어갈 때에 잘 걸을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잘 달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두 농사를 짓는 농부가요, 하나님을 찾아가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하나님, 제게 1년만 날씨를 좀 맡겨주십시오. 1년 동안만 제 뜻대로 날씨를 좀 바꿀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농부가 하도 간곡히 사정하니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농부는 1년 동안 날씨에 대한 모든 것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햇볕을 원하면 해가 나타났고 비가 필요할 때 비도 내렸습니다. 호두알을 떨어뜨리는 천둥도 바람도 없었어요. 너무 순조로웠지요? 농부가 별로 할 일이 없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 누워서 쉬며 열매를 기다렸습니다. 이윽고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호두 농사가 대풍년이 되었어요. 농부는 아주 기뻤죠. 그리고 호두 열매 하나를 깨어서 먹어보려고 깨트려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알맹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텅 빈 껍데기 호두였던 것이죠. 농부는 하나님께 찾아가 어찌 된 일이냐고 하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고난이 없는 것에는 알맹이가 없는 것이다. 폭풍 같은 시련과 가뭄 같은 고통이 있어야 껍데기 속에 있는 영혼이 깨어나서 여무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 같은 고통에 빠진 야곱에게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야곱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모든 고통과 상처가 우리를 더욱 든든히 세워주는 믿음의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믿음의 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주님과 함께하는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먼 땅에서, 먼 이 타국 땅에서 수고하며 열심히 살아가시는 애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사랑하는 여러 성도님들께, 학업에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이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